삼성전자가 최근 알이백에 가입했습니다. 이천오십 년까지 신재생에너지를 백 퍼센트 사용하기로 한 건데요. 하지만 지금 추진하고 있는 국내 대규모 신재생에너지 발전 설비를 다 만들어도 정부 목표보다 부족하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. 서윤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윤석열 정부 들어 마련한 전력수급 기본계획 실무안입니다. 이천삼십 년 신재생에너지 목표 설비 용량을 칠십일 점 오 기가와트로 정했습니다. 지난해 기준 재생에너지 설비 용량이 이십구 기가와트니까 사십여 기가와트가 더 필요한 셈입니다. 하지만 전라북도가 조사해보니 국내에서 추진되고 있는 추가 설비 용량은 삼십 기가와트를 밑돕니다. 계획대로 다 짓는다고 해도 목표보다 크게 부족하다는 겁니다.
전국에서 추진하고 있는 모든 신재생에너지 설비가 구축된다고 하더라도 어, 정부가 이번에 발표한 제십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의 목표인 이십일 점 오 퍼센트를 달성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.
부족한 용량은 십삼 기가와트가량. 국내 최대 규모인 새만금 신재생에너지 단지를 두 개나 더 만들어야 충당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. 지원이 필요한 상황이지만 정부가 내놓는 신호는 정반대입니다. 최근 감사원이 신재생에너지 사업 전반을 들여다보기로 한 데다 국무조정실도 태양광 등 지원 사업에 비리가 있는지 조사하기로 했습니다.
아무래도 이제 그 신재생 에너지 정책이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다 보니까 이런 그 부실 집행 사례가 대거로 확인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.
새 정부가 스스로 정한 신재생에너지 목표조차 이루지 못할 거라는 전망이 나오는 상황. 전력수급 문제를 넘어 알이백 가입을 피할 수 없게 된 기업 수요를 맞출 수 있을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KBS News 서윤덕입니다.